거꾸로 들은 거일 수도 있지 않나?
다 맞길래.
했나?
오, 오케이 오케이 유튜브 각 나왔다.
일단 뭐 샷 쏘는 거 보이는 거 봐봐.
여기다 유튜브 각 씨발 왔다.
아, 살렸다, 살렸다. 평수 살렸다.
확인.
밖에, 밖에, 집 밖에, 평수 밖에.
미친 미친 개미친 유튜브각 유하
대건 옆에, 대건 옆에, 대건 옆에, 대건 옆에.
빌.
뭔 소리야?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라라라라라라. 아아아 어떻게 하노. 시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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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주세요. 빼고 주세요.
<clears throat> 밥을 먹어야겠다.
대곤이랑 박프로 누가 더 잠 빨리 깨냐? 거기에 갈렸다, 씨발. 먼저 깨는 놈이 이긴다. Yes, 나 북삼감.
체육관에 넷, 다섯, 여섯, 여덟.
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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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오케이 오케이.
내가 잡.
필.
아씨. 형 반대. 형수님 반대.
아, 도와줘.
잡아 잡아.
올라가는 중.
잡았어.
삼 층에 하나 더 있어. 일 번 쪽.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내 일 층 사운드?
확인.
샷건이고 조심해. 음, 계단 아니고 그 계단 내려가서 벽 좀 봐고 있어.
아, 확인.
하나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 굉장히 여기?
잘 잡았어?
가자 형. 와봐.
확인. 나 포기했거든?
바, 끝방에 있는 것 같아.
아,
사운드 쉿. 왼쪽 아래 붙는다.
확인.
담 빼라.
확인.
횡단 빼라. 어 뺀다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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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삼 번까지 뺐어.
어 말고.
음, 나 차 끈다.
응. 아, 확인.
팩트.
확인.
야, 이거 망강 옥상에 접이식 방패 펴져 있다.
확인.
야, 내 정면.
사람은 안 보여. 확인.
기절 따간다. 걔도 기절이야. 미라도 둘 다 기절이고 픽트 만강.
하나 머리 한 대. 막 그 원통 쪽, 원통 쪽. 핑.
아 원통. 아 쭉 간다 쭉 간다.
아, 더, 아, 더 하네.
왼쪽 왼쪽 왼쪽으로 쭉 간다.
쭉 간다. 쭉, 쭉.
저 친구를.
뭐야 어디 갔어? 오 깜짝이야.
뭐야, 다른 팀이야?
하나 기절? 바이 일 번 바이
어.
하나 더 있어요.
응.
못 간다. 다른 팀인가?
아이, 자, 가든.
아, 새끼절이 아니었구나.
총알 박힌다. 총알이 박혔는데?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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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마 쌈마 쌈마.
아야 짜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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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도로. 오토바이 혁준이 형 앞으로 메인도로 내 앞으로.
아,
몇 명이야? 두 명이야?
캐피.
아 패드 뭐 부스러기 뭐.
어,
넌 못 지나간다. 에. 귀여운 자식.
아 혁준이 형 거기서 보고 있어라. 쌈마도로랑 파그 파그 흙길 내 이쪽에서 보고 있어.
그래?
라벤 쪽 막 보이는 거 없다.
숲 뭐야? 아, 표창에 사람이 있네. 야, 이 존나 많이 갔는데 라 왼쪽으로.
확인. 일 번 집 들어갔다. 그 풀 스쿼드는 일 번 집 들어갔어. 아니 이거 됐어.
내 앞에도 내 앞에도 사람? 여기 해우소?
확인. 이거는 일 번 집 들어왔어.
알겠어.
이번 집을 들어왔어요?
어 들어왔어. 풀 들어왔어 풀.
이런 씨.
일 번에 사람 있어. 그냥 라벤 삼 등분하고 디엠알지 하면 되겠는데? 다 됐다 여기. 아니 뭐 살릴 수 있긴 하겠다. 에스알 그거만 줘.
어, 바이.
나한테 차 온다 씨.
봐줄게. 좀만 기다려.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일 번
뭐야 씨. 내 머리에 폭, 폭 날라왔다.
봐줄게.
아, 이거 위에서 푸시하는 거만 봐줘.
나도 봐주고 있어. 어.
푸시는 안 하고 있어. 푸시는 안 하고 있어. 죽는다.
나온다. 두 명? 집에도 나와야 되는데?
쿠페 오토바이. 뭐야 하늘에 또. 아씨. 일 번이랑 라.
하나 기절. 내 머리 사운드 씨발. 야, 두 명!
아, 하긴.
아, 씨발 좆됐다. 나 죽는다 씨발. 아!
이거 끝났고. 이 대 이네.
아, 그 라면 들어갈 때는 아니야?
웨이, 아, 웨이 둘 들어갔어. 아, 맞아.
이제 피 빨았을 거고. 보인다.
보인다. 폭으로 잡을게.
Damn.
그렇지.
나이스.
바로 이거지.
바로 이거 이 맛 아닙니까? 띠리리리띠리띠리띠 띠리리.
아! 또 이런 게 방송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또 이제 차소리! 뒤에! 창고 박았다. 야, 씨발.
온다.
하나 내렸어. 이거 무조건 더 온다.
거기 한 명 더?
창고. 정비소 뒤. 한 명. 똑같다. 담벼락 컨테이너 쪽으로. 왜 기절이야? 분홍색 옷이야?
네. 띠로리리리리 띠르딘 드든 드든 뜬.
저기 있어? 음, 사람들. 어, 뭐야, 버기.
자, 버기 버기.
어, 밥 먹고 이제 나한테까지 가네?
풍장. 가봐, 풍장. 처리해.
나이스.
음, 사람들.
해안가 타자.
오케이.
아니, 아웃서클에 총소리 나는데?
어야, 보트 보트
보트!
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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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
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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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온다. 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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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트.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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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야, 보트 멀리 나한테 더.
야, 보트 보트, 보트. 이런 미친.
이건 미친 짓이야.
해왔다.
뒤에 보트 하나 더. 여기 핑 박스 뒤. 피림.
끝.
하나야?
왜, 왜, 왜 이 새끼 하나야?
찍!
뒤에 양용이. 양용이랑 보트 하나 더 출발. 자, 이거부터 하자.
아, Check.
양용이 and 보트. 양용이 and 보트.
Check, check, check this out. 난 등상, 두,
보트 one one people.
빡빡빡, 나명사, 수, 부산 진구, 유명가두. 아닌데? 내가 대표의 우리를 누구도 막지 못해. 내 뒷거위은 이건 랩 마탱 랩 어택.
한 대. 아, 이렇게 둥둥 떠다녀. 한 대 더.
네?
아이고.
자,
양용이 어디 갔어?
<laughs> 거북인데 거북이.
뭐예요? 양, 양용이 같은 팀
일 번, 일 번, 일 번.
거북인데요.
아니에요?
모르겠어.
아니 근데 가죽 타지 왜 쟤는 보트 타고 왔냐?
양용이 지금부터 쏠게요.
아.
내려야 돼요. 내렸다요. 하! 아, 새끼야. 안 되지. 그러면 안 돼. 안 되는데. 이리 오라.
나 오른쪽 아래로 하나 감고 있다.
보트 뒤 보트 뒤.
보트 뒤, 보트 뒤. 일 번 하나.
익사를 선택하셨네요.
잡았어.
안녕히 가세요요.
왼쪽 아래, 내 오른쪽 발소리. 아, 이 새끼 핵 같은데? 일단 나 피 감고 있어. 너 피일이야. 그냥 박살나지.
아 있어?
아직 일 번 나무? 나한테 폭 간다. 확실히 폭. 일 번 나무 앞에 있었어, 방금.
어.
아,
핵이에요?
어, 저 핵 같아.
올라온다. 둘.
뭐 따야.
대충.
아,
개고소구나 핵이야.
핵일 듯. 뭐야, 저 씨 위에는 뭐임?
네 명이야, 얘들.
으 아니 씨, 저거 빨리 죽을게요 그냥.
씨.
다음 끝났고 하나 기절 상태야.
살리고 있다. 연막에서 바로.
에.
셋.
오메. 뭐야, 맞더린데. 엥?
에이.
이.
삼 대 일 같아.
삼 대 일.
잘 쏘는 애 죽었다. 핵 같은 애.
어우, 씨.
어, 알겠어.
아, 개빡셌다.
왜? 방대고 잘한다.
너 잘한다 우리 대건이.
갈집 일 층 하나 나왔다. 갈집 옥상에도 하나. 옥상에 디비에스. 우측으로 하나 나온다. 필 우측 아래 단차 필. 그리고 옥상.
일단
아 이거 씨. 옥상 계죠? 아 앵글 개 구데기 강.
정문. 그죠?
하나 핑. 핑. 이 번.
아, 푸시온 오른쪽으로.
나이스.
에이.
내가 랩 지금.
진짜 앵글은 진짜 두 번 다시 안.
어, 좀
야, 옥상 옥상 그죠 옥상.
여기
이 필.
잡아줄게. 호호 하늘에서 그냥 쓰러져 버리네.
뭐, 뭐, 사고 날라오잖아.
창고 창고 담벼락 둘. 창고 담벼락 둘. 뒤에 창고 담벼락 둘. 필.
한 번이야?
아, 같은 팀일 듯?
아 삼 번 아직 있어. 둘.
아, 해적 해적 내 앞에 해적. 세 명 이상. 아, 세 명으로 봤는데?
그래.
아, 셋 다 잡았어?
음, 다 잡았어.
안아줄래 내 맘을. 왼쪽. 아, 보시다. 뭐야? 아, 이건 튕긴 건데.
차소리. 사륜 내 오른쪽. 터졌다.
킹대?
어, 일 번 넘어. 보인다. 뭐해?
엥?
뭐해?
바로 뚜니형 버려버리기. 과연 누가 보급으로 먼저 갈 것인가?
씨발.
누가 보급으로 먼저 갈 것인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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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씨.
뺑!
아, 피곤 괜찮아?
이게 바로 기술. 바로 왼쪽에서 오는 차 막아주면서 블로킹 해주면서.
아, 아, 나도 막을래 했는데, 아. 어, 얘가 뭘 죽였네.
아, 오토바이 온다.
어, 내 앞에
아, 아,
대관 옆에.
텅 빈 방
저기, 저기.
두 명 탄 거, 두 명 탄 거.
안에 왔다.
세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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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웠다.
외로움 텅 빈 가득 맞고 따는구나.
가야?
예.
어, 둘이 끝이긴 해.
야, 한 개 더, 한 개 더. 쿠페. 정면, 도로, 메인 도로. 그대로 온다, 대건이 쪽으로.
뿌직스!
오오오.
뭐야.
그건가?
흙길에 하나, 집에 하나. 일단 들린 거.
끝 기절이고.
뭐야?
나이스.
얘네 쏘는 애들 있어. 창고 능선.
어?
남쪽, 남쪽 창고에서 쐈어, 얘네.
뭐, 있는 느낌은 안 나는데?
안 버렸지. 전 마우스 다 놔둬.
거꾸로 들은 거일 수도 있지 않나? 온다?
오, 오케이.
일단 뭐, 샷 쏘는 거 보이는 거.
오케이, 유튜브 각 나왔다.
뭐?
또가 뽑을 준비됐어. 십 가능.
잘못 들었나 보고.
말 안 되는데 이거?
응.
어, 이번 좋다.
이번 십 가능. 저 유튜브 각이다. 씨발 바로 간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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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둘 이상 많아 좀. 대건이 쪽 정면으로 올라 나온다.
어, 그래? 어, 그러면 변수인데?
어.
도망갈게. 아,
어, 둘 나왔어. 그 알지 뭐 그거 셋.
아, 아, 확인.
아, 또 간대?
형들 믿고 간다!
음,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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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가까운 판자에 둘 정도 있을 거야.
어?
통지. 와, 진짜 디비에스였어. 좆될 뻔했네.
어, 저건 유튜브가 까비. 담벼락은 아직 안 살리고 있어.
오케이, 여기다. 여기다 유튜브가 씨발 왔다.
아, 살렸다, 살렸다. 풍지 살렸다.
하긴.
밖에, 밖에, 집 밖에, 풍지 밖에.
미친 미친 개미친 유튜브가 유하
대머리 앞에, 대머리 앞에, 대머리 앞에, 대머리 앞에.
빌
기절이야?
나이스
통장 살려볼래?
나이스. 좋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편집자님 보셨죠?
어, 야, 끝나겠는데?
편집자님 보셨죠?
이십사. 야, 십육 킬만 더 하면 되는데?
네, 인트로 시원하게 짜놨습니다.
할 수 있겠는데?
아, 편집자님 보고 있어.
아까 길리 있던데 삼통 먹어두고. 십, 이십사, 십육 킬, 십육 킬, 십육 킬, 십육.
어, 저기 왼쪽 집 여기 있었어요. 삼 번 핑.
아, 하긴 그거 하러 가자. 아, 도로 쪽으로 하나 나왔다. 엎드렸어. 에미사고다 이거. 그죠?
귀엽네.
뭐야?
하나 더?
미치겠다.
야, 샷건이다. 내렸어 일단.
오, 오, 대용. 어, 어, 아, 어, 어, 좆될
맞은 거야 뭐야? <laughs> 새끼 유튜브 각에 미친.
야, 여기 뭐야, 오?
뻔했어.
이 번?
하긴 우리 죽으면 못 끝내. 안 죽어야 끝내.
아, 오케이. 나한테 하는 말 같네. 확인.
어, <laughs> 십삼 킬.
어, 확인.
특히 저거.
간다!
팀은 빨리 간다. 좆됐다.
차타 나온다.
어어 정면 뭐야 이거. 기절. 따개비.
다! 배용! 티에스에스, 티에스에스, 티전 하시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씨발. 배그 존나 맛있네. 배그, 저, 저, 존나 맛있네.
몇 명 잡았냐 방금?
땀나. 네 명.
어? 아.
저쪽 이백 점.
아, 잠깐만. 내가 봤을 때 이 오토바이보다 하트형 오토바이가 좀 까진하겠다. 바로 오토바이 압수할게요.
야, 핑, 핑, 핑. 그 기름 올라왔어요?
뭐? 핑 안 찍혔어요.
아.
원통이야?
여기, 이 번, 이 번.
아, 컨테 위야 이거? 아, 보인다. 오른쪽 바깥에.
어, 컨트 위에, 야, 아웃서클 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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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소리 나는데? 나 저거랑 건, 아, 뭐야, 싸울 거야?
야야 기절 기절 기절. 컨테 기절. 오른쪽 바깥에 기절이야.
컨택 기절? 가는 거야?
아, 컨테 오른쪽. 어, 컨테 야 날아봐 날아봐. 저거 저 뭐야 발판 있네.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간다, 바로 간다. 바로 간다, 형들!
오른쪽 바깥에 있다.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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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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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아, 가가.
야, 내 쪽 차소리.
오른쪽 바깥에 기절했어.
어?
오른쪽 차 간다? 얘들아?
살리고 있어 아직. 끝나, 아 뭐야 끝난 거야? 확킬인가?
뒤에 차 소리.
당연 바퀴 깨줄게.
간다.
둘. 아, 안 보여. 몇 명이야, 뚜니?
풀 스쿼드.
어디?
날았다?
아, 존나 반피돼 있고 내 앞에 네 명이라길래 존나 위험한 줄 알았는데 씨발.
예. 무야호 쏘느라 살았다.
오른쪽 위에 기절. 일 번. 뺨! 아. 뺨! 한 대. 뭐가지 한 대. 진짜 스침 죽어. 뺨! 아! 픽트디?
아.
저기 테리 잡으러 갈게.
픽트드 기절, 픽트드 기절.
하게.
없는가, 없는가! 따개비 둘, 따개비 둘, 따개비 둘.
아, 하게 하게. 쭈니 이상한 데가, 쭈니 이상한 데가. 슈발, 쭈니 새끼야!
아니, 잠그, 잠그게. 아니, 와야 되잖아.
뭐야?
잠궈, 잠궈.
내, 내 오른쪽 피, 오토바이 굴러가.
아야, 버려, 버려, 버려.
이거 뭐야? 아, 놀라랐어요? <laughs>
형, 따개비 없어, 따개비 없어. 아, 따개비 하나 있다, 하나 있다.
하게, 하게.
홍정, 이거 내 머리 죽일 수 있다?
아. 거기 각 안 열려나.
자, 어. 어. 어, 형들 나 갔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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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차 내려가요.
힐링 타임.
이쪽에서.
And 오일.
대건띵.
아, 확인했습니다. 어, 제 몇 명이에요, 이거?
두 명이에요. 두 명 이상이에요. 어, 어디 갔나?
메이데이, 메이데이, 내 머리, 디비에스. 도망가.
아우, 어우, 씨발, 존나 많네, 씨발, 그냥.
그냥 아웃서클에서 들어온다, 둘.
끝났어.
오, 픽트 안 돼. 해우소.
야, 디귿자 지금 나온다.
일 킬랑 끝나네.
어, 네 명, 네 명, 네 명, 풀 스쿼드.
어, 삼, 사, 일, 삼, 사, 일, 삼, 사, 일. 형 일 번에 가서 봐줘.
오늘 밤 바라보
어, 이 번 왔어요.
라스트인데?
이 번 왔어요. 엎드려 있어.
사단이 너무 초라해. 너도 나처럼 왜?
나이.
왜? 끝났나요?
아, 끝났어.
이지 끝, 끝, 끝.
에, 너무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역시 배고파 파이팅!
화이팅!
이게 배고파야.
화이팅!
어, 이게 배고파예요, 여러분들.
아, 진짜 근데 진짜 칠 연치로 끝난 거는.
I, I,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I'ma take what's mine with the webs I'm weaving. I